안녕하십니까, 이더리움 홀더분들, 코브남입니다. 현재 이더리움 차트를 보시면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절대로 그냥 흘려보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되는지를 그 방향성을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제가 영상 끝에서 지금 반드시 잡아봐야 하는 히든 코인 한번 같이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팔이사 이사칠일로 숫자 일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히든 코인 종목명과 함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은 이백팔십구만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약 삼만 팔천오백 개 수준이며 거래대금은 약 천백십육억 원대로 천억 원이 넘는 자금이 꾸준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최근 이더리움은 단기 급락 이후 이백팔십만 원대에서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일봉 기준으로 보면 삼백만 원 초반에 형성되어 있고 보다 강한 중기 매물대는 삼백삼십사만 팔천 원대와 삼백오십만 원대 그리고 삼백칠십팔만 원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반등을 시도하는 자리이며 일목균형표 구름대 아래에서 탈출을 준비하는 구간입니다. 알에스아이 수치는 삼십삼 점 사사 수준으로 아직 과매도 영역에 가까운 상태입니다. 이는 과열 부담이 전혀 없으며 수급만 유입된다면 탄력적인 반등이 가능한 구조임을 의미합니다. 단기 이동평균선은 이백구십사만 원 부근에 위치해 있고 현재가는 그 아래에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이 구간을 돌파하고 이백구십사만 원 위에서 안착하게 된다면 삼백만 원 재돌파 시도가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더리움 앞으로의 전략은 두 가지 시나리오로 정리됩니다. 첫 번째, 반등 성공 시나리오입니다. 이백구십사만 원을 돌파하고 삼백만 원을 회복하게 된다면 삼백이십만 원대까지 단기 상승 탄력이 붙을 수 있습니다. 이 구간을 안착하게 되면 삼백사십만 원대 재도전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두 번째, 지지선 이탈 시나리오입니다. 현재 구간을 지켜내지 못하고 이백육십만 원대를 다시 테스트하게 된다면 단기적으로 추가 눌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대금이 천억 원 이상 유지되고 있고 알에스아이가 과매도권에 위치해 있는 만큼 하방 경직성은 점차 강화되는 흐름입니다. 지금 이더리움은 급락 이후 에너지를 압축하는 구간입니다. 이백팔십만 원대는 중기 추세 전환의 갈림길이 되는 자리입니다. 위로 방향이 터지는 순간 상승 속도는 빠르게 전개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조용하지만 이 구간은 상승이든 하락이든 방향성이 정해지는 순간 출발점이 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 구간에서 기준 없이 흔들리면 다음 파동에서 소외될 수 있습니다. 차트 기준으로 냉정하게 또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옆에서 방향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육팔이사 이사칠일 번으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최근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는 히든 코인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대체 어떤 코인이길래 이렇게까지 강조를 하는 거야 하시는 분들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자, 바로 이 코인입니다. 제가 이 히든 코인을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세력들의 매집이 무려 삼 년 동안 이어져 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폭등 코인의 전제 조건은 이 매집 기간과 비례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일 년 불장 당시에 장기간 매집을 끝내고 무려 백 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준 코인이 있죠. 네, 바로 세타퓨엘 코인입니다. 이 당시에 세타퓨엘 코인으로 부자가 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면 저 또한 단돈 십만 원으로 사천칠백만 원이라는 막대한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데요. 다만 이번 코인 시장은 다르죠. 이렇게 대박 코인을 발굴하기 위해서는 이 정보력이 훨씬 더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히든 코인과 굉장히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 코인이 있는데요. 네, 바로 오닉스 코인입니다. 이 오닉스 같은 경우는 작년 무려 칠천오백 퍼센트라는 막대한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단돈 백만 원만 매수를 하셨다면 불과 한 달 만에 무려 칠천오백만 원을 벌어가시는 셈인데요. 그만큼 어떤 코인을 매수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확실하게 달라지시겠죠. 그리고 이 오닉스 같은 경우도 이 년 동안 세력 매집을 이어왔었습니다. 근데 제가 발굴한 이 코인이 오닉스 코인보다 일 년을 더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매집을 끝내고 올라갈 준비를 모두 마친 상태입니다. 보시면 최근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폭발적인 급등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있다는 반증인데요. 여러분들, 거래대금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특히 일봉 차트로 보시면요. 최근 볼린저 밴드가 굉장히 좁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작년에 휴머니티 프로토콜이 볼린저 밴드가 좁아지면서 불과 약 한 달 만에 천이백 퍼센트라는 기록적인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 히든 코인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최근 이렇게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정말 많은 급등 코인을 제공을 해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종목 공개를 바로 할 수가 없는데요. 왜냐면 제가 최근 몇 번 영상에서 공개를 했다가 콘텐츠 위반 경고를 다수 받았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 시장은 이십일 년 불장처럼 모든 코인이 백 배 이상 급등하는 게 아니라 특정 알트코인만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즉, 특정 코인을 잘 발굴하시는 게 부자가 될 수 있는 지름길이겠죠. 특히 이번 시장은 이십일 년과는 다르게 신규 상장 코인이 굉장히 많이 상장이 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보다 무려 두 배 이상 증가한 수치인데요. 그래서 당연히 수급이 분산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종목 선정을 굉장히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될지 고민이 정말 많으신 분들은 이 히든 코인을 꼭 좀 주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팔이사 이사칠일 번으로 대박이라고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매집을 드디어 끝내고 역대급 상승을 앞두고 있는 이 히든 코인을 종목명부터 해서 매수가, 매도가까지 바로 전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걸 알려드린다 라고 해서 금전 요구, 가입 권유 이런 거 일절하지 않습니다. 무료로 편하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걱정 없이 제 번호 편하게 저장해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코브남이었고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